이 산 저 산 꽃이 피니 분명코 봄이로구나. 봄은 찾아왔건만은 세상사 쓸쓸하더라. 나도 어제 청춘일러니 오늘 백발 한심하구나. 내 청춘도 날 버리고 속절없이 가버렸으니 왔다 갈 줄 아는 봄을 반겨 헌들 쓸데있나. 봄아 왔다가 가려거든 가거라. 네가 가도 여름이 오면 녹음방초 승하시라. 옛부터 일러 있고 여름이 가고 가을이 돌아오면 한로 상풍 요란해도 제절개를 굽히지 않는 황국 단풍도 어떤고. 가을이 가고 겨울이 돌아오면 낙목한 천찬바람에 백솔만 펄펄 휘날리어 은세계가 되고 보면은 월백 설백 천지백헌이 모두가 백발의 벗이로구나. 무정세월은 덧없이 흘러가고 이내 청춘도 아차 한번 늙어지면 다시 청춘은 어려워라. 어와 세상 번님네들 이내 한 말 들어보소. 인간이 모두가 100년을 산다고 해도 병든 날과 잠든 날, 걱정 근심 다 제하면 단 40도 못 살 인생. 아차 한번 죽어지면 풍망산천의 흙이로구나. 사후에 만반진수는 불여 생전의 일배주만도 못하느니라. 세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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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마라. 아까운 청춘들이 다 늙어간다. 세월아 가지 마라. 가는 세월을 어쩔 거나. 늘어진 계수나무 끄끄터리에다 대랑 매달아 놓고 곡곡투식하는 놈과 부모 부려 하는 놈과 형제 화목 못하는 놈 차례로 잡아다가 저 세상으로 먼저 보내버리고 나머지 번님네들 서로 모아 앉아 한 잔 더 먹소. 아, 그만 먹어 하면서 거드렁거리고 놀아보세.